Oh shit, 친구야 이거 봐. 오늘 밤에는 잠자기 그렇다고. 지상 최대의 쇼라니. 출연진들을 보니까 정말 최고의 무대가 될 게 분명해. 난 오늘 밤 잠을 포기하겠어.
왜? 누가 나오길래 그렇게 호들갑이야?
세계 최고 팀들의 충돌이라고. 우선 첫 번째 팀은 챔피언스리그 최다 우승에 빛나는 감독 미스터 안첼로티가 이끄는 레알마드리드. 브라질의 에이스이자 폭풍 드리블러 비니시우스. 그리고 세계에서 발롱도르와 가장 가까운 남자 중 하나인 벨링엄 등 최고의 스타들을 보유한 스타들의 집합소라 불리지.
하라 마드리드.
그에 맞서는 두 번째 팀은 또 얼마나 대단한지 알아? 빅리그 트레블을 두 번이나 이뤄낸 감독이자 세계 최고의 빡빡이 명장 펩이 잘 다듬어 만든 보석 같은 팀 맨체스터시티. 역사상 가장 완벽한 미드필더 중 하나로 평가받는 데브라위너가 팀을 이끌고 신세계의 괴물 홀란드가 받쳐주는 저번 시즌 챔스 챔피언이지.
이 친구, 진정하라고. 최고의 팀들이 맞붙었다고 최고의 무대가 될 거라는 보장이 있을까? 아니, 내가 보기엔 지상 최대의 쇼, 이거 과대 광고가 분명해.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다는 말 몰라. 수많은 무대를 봐왔던 나의 경험을 통해서 봤을 때 말이지. 오히려 실수끼리 붙으면 한순간의 실수로 무대를 망칠 수 있기에 오히려 서로 간보면서 몸을 사리다가 뜨뜨미지근한 무대가 될 가능성이 농후하다고.
그래.
그렇대도 괜히 너무 기대하지 말라고. 기대가 클수록 실망도 큰 법이니까. 그래, 그냥 아싸리 시간 아낀다는 생각을 가지고 보지 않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. 아니다, 이건 내가 느낌이 딱 왔다. 그냥 잠이나 푹 자.
아예 보지를 말라고. 에이, 그래도 보고 후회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아니야, 아니야, 보지마. 좀 늦은 무대라고 내 불알 두 쪽을 꺼마. 그 시간에 스파 잠이나 자는 게 개이득. 내가 책임질게. 나한테 고마워나 하지 말라고. 하하하.
하지만 그날의 경기는 지상 최대의 쇼라는 명성에 걸맞게 진기 명기의 대잔치 스펙타클함 그 자체였고 엄청난 맛의 향연이었다. 그야말로 미리 보는 결승전, 안 자고 경기 본 사람이 승자인 무대였다.
이런 스바 최고의 무대였어.
Bass, kick, bass, flip, bass, kick, bass, flip.